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중고 오토바이 위탁 전도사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바이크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에게 연락 주신다면 빠르고 신속하게 그리고 착한 가격, 좋은 가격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고 오토바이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 기억해 주십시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바이크, 자, 할리데이비슨 기함 중에 기함, 가장 클래식한 기함, 어, 이천이십일 년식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스페셜입니다. 스페셜. 자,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오백구십 킬로미터 현재 달리고 있고요. 자, 튜닝비는, 어, 최소 천만 원 이상, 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소모품은 앞타이어는, 어, 왼쪽으로 약간 편만모가 있더라고요. 왼쪽 코너를 많이 타셨는지. 그래서 조금 남아있긴 한데 앞타이어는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패드 육십 퍼센트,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뒷패드 육십 퍼센트. 그리고 엔진 오일은, 음, 지금 현재 이만 팔천오백구십 킬로미터니까, 어, 이만 오천오백 킬로미터대, 예, 교체를 해놨어요. 그래서 한 대략 한 이삼천 킬로미터 정도, 이천 킬로미터 정도 더 타도 되겠네. 그죠? 그리고 엔진 오일뿐만 아니라 삼 종 오일, 미션 오일, primary 오일을 할리에서 이만 오천오백 킬로미터대 삼 종 오일을 싹 다 교체를 해놨습니다. 자, 이 차량 우리 부산에 보면 저기 청룡동이라는 동네에서 청룡동에 사시는 우리 구독자 형님의 바이크인데 저하고도 또 뭐 인연이 좀 있죠. 저 우리 형님께서 이제 직접 이렇게 위탁을 주신다고 직접 타고 오셨는데, 아, 이게 제가 바이크를 받아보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 우리 또 형님도 상당히 일단 딱 보면은 사람이 깔끔해요. 깔끔하고 점잖하고 이렇거든요. 근데 이 바이크를, 어, 보는 순간 와, 이렇게 관리를 하나 하면서, 예? 주행거리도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 그래도 사 년 차 되어가는 바이크인데 아직 신차필이 있습니다. 그리고 형님 왈, 어, 비 딱 한 번 맞았답니다. 어, 투어 갔다가 복귀하는 길에 <laughs> 살짝 떨어지는 비를 어쩔 수 없이 맞았어요. 그래서 그거 외에는 평상시에 보관도 이 갑바를 씌워가지고 비도 한 방울 제대로 맞추지 않았고요. 수시로, 어, 신주단지 모시듯이, 예, 수시로 관리해 가면서, 어, 그렇게 관리를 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말이 그냥 꽁이 아니라 진실인 것 같아요. 바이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진짜 깨끗해요. 자, 몽키바 십사 인치 들어가 있는데 핸들도 깨끗하고, 어, 라이트, 어, 말머리 이런 데 보십시오. 자, 이 차도 저희가 세차를 안 했어요. 드론 그대로 지금 찍는 겁니다. 자, 앞쪽 휀다.
그리고 쇼바. 그냥 아직까지 새 차 느낌 있어요. 그리고 스피커 달아놨는데 스피커 이런 거 보십시오. <laughs> 스피커 이런 것들도, 예? 전면에 보이는 스피커인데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휀다 뒷부분도 상처 없죠. 그리고 엔진 룸 쪽 보시면은, 예. 자, 블럭 한번 봐보세요. 엔진 블럭. 이게 어떻게 사 년 된 차입니까? 예? 볼트 저런 하나하나 이런 데까지 정말, 어, 미친 듯이 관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머플러, 어, 중통 라인도 여기 대체적으로 이게 희끗희끗 또 색이 빠지거든요. 근데도 요걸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새들백, 음, 장기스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자, 그리고 뒤태 뒷부분도 깨끗하고 휀다 부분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팁 보십시오. 대체적으로 머플러 팁까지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잘 없거든. 여기 보면 뒤에는 이제 녹도 슬고 칠도 까져 있고 막 이런데 요거 머플러도 엊그제 다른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좌측에 새들백 상태 좋죠? 깨끗합니다. 자, 자, 바이크 왼쪽 엔진 블럭 열판 보십시오. 예, 이렇습니다. 묵은 데가 한 개도 없어요. 자, primary. 어디 신발 다니고 뭐 이러다 보면 이게 많이 돼 있는, 쓸릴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없습니다. 발을 들고 타셨는지. 자, 그리고, 어, 요런 등받이. 가죽 상태 아주 좋죠. 그리고 시트. 시트도, 어, 일 인 시트, 어, 퀄팅 시트로 넣, 넣어놨는데, 이것도 상당히 고급스럽죠. 이것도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기름 탱크도 보시면은 아주 A급입니다. 자, 스위치, 뭉치, 핸들 그립 전부 다. 그래서 내가 어제 새 차 샀다라고 해도 <laughs> 믿을 만큼, 아, 진짜 깨끗합니다. 관리를 엄청나게 했어요. 와, 진짜 비도 한 방울 제대로 안 맞췄다 이런 그 말이, 아, 진짜 믿어집니다. 그래서 외관 상태는 완전히 툭툭툭툭툭툭툭툭툭 A급이다. 자, 옵션은 천만 원 이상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일단 핸들 튜닝 돼 있죠. 핸들 너무 편합니다. 포지션 십사 인치 몽키 핸들바 들어가 있고, 어, 요거 이제 메쉬 호스 블랙 톤으로다가 또 같이 해놨네요. 핸들이 이제 여기에는 이제 호스에 막 쓸리다 보니까 여기 상처가 좀 나가지고 매니큐어 칠을 좀 했습니다. 자, 로드킹 그 저거 없죠. 안개등 없죠. 안개등 브라켓 다 달아야 됩니다. 자, 엘이디 다 넣어야 되죠. 그리고 엑스캡. 자, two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 돼 있고 하이팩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진 열카바, 로드킹 또 뒷가드 들어가고, 가드 밑에 또 추가 가드. 자, 그리고 에스엔에스 머플러 요것도 튜닝 해놨는데 여기 아쉽게도 구조 변경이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순정 머플러 챙겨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saddlebag tail lamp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승차감이 왜 좋나, 왜 이렇게 좋나 생각했더니, 자, 소울 쇼바로 또 쇼바까지 튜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등받이 아까 말씀드렸고 등받이 돼 있죠. 그리고 일 인 시트, 고급 가죽 시트로 일 인 시트 넣어놨습니다. 자, 원래 지거 로드킹 이 인 시트, 이 인 시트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드립니다. 그 시택 연장선 뽑아놨고요. 시소기아, 혼커버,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킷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knuckle guard, 그리고 카우나 열선은 아닌데 카우나 그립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알루스 거치대, 그리고 깜빡이 연장, 그리고 할리 정품 핸드폰 거치대가 추가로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튜닝이 한 천만 원 이상 어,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죠, 튜닝도. 자, 우리 김상현 부장님 시동 한번 걸어 주시겠습니다. 시트가 아마 좀 낮을 거예요, 그 시트가. 맞죠? 자, 앉아보시고. 자, 발이 어떻습니까? 많이 닿죠? 어. 자, 시동 가보겠습니다. 자, 깜빡이 한번 주시고, 반대쪽 상당히 한번 주시고, 자, 크락션. 자, 뒤쪽 깜빡이, 반대쪽, 브레이크. 어, 자, 스로틀 한번 주시고. 됐습니다. 어, 일반 그 지 순정 시트보다는 시트가 좀 낮죠, 그죠? 예, 그 시트고, 시트도 낮고, 거기다가 그 쇼바까지, 소울 쇼바로 교체해놓으니까 시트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저렇게 좀 얇은 스타일로 넣어놨지만 그래도 실제로 앉아보시면 승차감이 어, 아주 좋아요. 푹신푹신 하더라고요, 제가 앉아보니까. 자, 요거 제가 시운전 하고 왔습니다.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또 할리 기함 중에 가장 클래식한 감성을 가지고 있는 투어링이죠. 그 중에서도요, 젊은 감성을 또 함께 겸비한 차량입니다. 로드킹 스페셜입니다. 일반 로드킹 백칠이고요. 로드킹 스페셜은 일일사입니다. 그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어, 이게, 어, 우리 또 우리 저기 부산 청룡동에 사시는 형님의 바이크인데, 이게 또 사연이, 예, 차가 턱턱턱 A급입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 좋거든요, 이 차가. 비도 한번 안 맞췄답니다, 형님들. 이 차는. 예. 자, 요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이만 팔천오백구십일 킬로미터 어, 뛰었습니다. 이게 이십일 년식이니까 어, 사 년 대비, 어, 약간 짧거나 적당한 키로수죠, 그죠? 예. 이천이십일 년식 사 년 차인데요. 이만 팔천오백구십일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약간 짧은 주행거리다. 근데 이만 팔천 킬로미터 하면은, 어, 뭐 이거보다 더 짧은 키로수도 있겠죠. 이십일 년식 중에. 그런데 감히 말씀드리는데, 어, 이십일 년식 중에서 가장 깨끗한 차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 제가 수많은, 어, 중고바이크를 위탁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 요 차량은요, 일단 차주 형님이 상당히 멋쟁이에다가 깔끔해요, 사람이. 예, 근데 요 차량은 거의 갑발을 씌우고 비도 한번 제대로 안 맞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차량이, 어, 새 겁니다, 새 거. 그리고요, 지금 슬 출발하잖아요, 그죠? 예, 출발하는데 이 느낌도 주행 질감도 그냥 새 차 같습니다. 진짜 부드러워요. 그 형님이 저한테 위탁 주시면서 말씀드린 주신 게, 어, 이 형님 자체가 이 달리는 거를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빨리 타고 이러질 않아요. 팔십에서 뭐 진짜 길 좋으면 한 백이십 정도 왔다 갔다 차분하게 어, 차를 아끼면서 타셨어요. 요렇게 지금, 지금 제 스피드처럼 요렇게. 사실 로드킹, 어, 할리는 요렇게 타야 됩니다. 할리는 쏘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유유자적 홈 잡아가면서 천천히 요렇게 타시면 사고 날 일도 없고, 그럼 또 사모님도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특히 이 차량은요, 우리 형님이, 어, 우리 매장에 직접 타고 오셨어요. 타고 오셔서 저하고 한참 얘기를 하고 하셨는데, 어, 아주 차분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아끼면서 애지중지. 그리고 요 형수님도 나중에 이제 우리 형님이 바이크를 맡겨놓고 돌아가시니까 형수님이 이제 우리 형님 모시러 오셨을 거 아닙니까? 와, 형수님도 이 차를 보내면서, 어, 마음이 좀 짠하신 것 같더라고. 아이고, 시원섭섭하다면서. 예. 그래가지고 그 형님이 뭐를, 어, 요걸, 요거를 이제 기변하시면 돼. 리아코로. 아, 리아코로 이제 기변하신대요. 형수님하고 같이 이제 타시려고. 아, 예, 리아코로 기변하시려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위탁 주셨는데, 아무튼 그 형수님도 조금 짠해 하시더라고. 어, 저희 신랑이 이 바이크를, 어, 자기의 그냥, 어, 일부분처럼 맡겼다면서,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 몸의 일부다. 그냥 뭐 눈만 뜨면 와서 닦고 관리하고 그렇게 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근데 딱 우리 형님 봐도, 어, 그런 느낌 들었어요. 예.
근데 이 바이크를 실제로 보시면요, 아, 진짜 관리를 잘하면서 아끼면서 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차가요, 진짜 깨끗해요. 아, 그리고 핸들이 지금 딱 십사 인치 정도의 몽키바거든요. 딱 좋습니다. 진짜 운전하기에, 운전하기에 딱 좋아요. 높이도 딱 맞는 것 같고, 자세도 나고, 어, 딱 좋아. 자, 일단은, 어, 브레이크 한번 조겠습니다. 에이비에스 한번 볼게요. 자, 에이비에스 잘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오케이. 에이비에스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자, 머플러 소리도 괜찮죠? 예. 묵직합니다. 딱 로드킹에 어울리는 사운드. 자, 삼 단. 자, 미션 변속 충격 한 개도 없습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자, 그리고 시트도, 어, 지금 자, 순정 시트가 있는데, 이 시트도 상당히 푹신푹신하네요. 어, 이 시트도 상당히 푹신푹신합니다. 자, 사 단. 어, 진짜 기아가 언제 바뀌었나 할 정도로 부드럽게 변속이 됩니다. 아, 좋아요. 자, 핸들 진짜 좋네요. 이거 코너 돌기에 너무 편합니다. 아, 빠박이가 그냥 오토바이를 잘 타는 건지, 이 차가 코너를 그냥 돌아주는 건지, 예? 커브 트는 게 너무 편합니다. 아무런 부담 없이 그냥 슉 누우면 돼. 핸들 조작이 너무 쉽네요. 아, 좋다. 자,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요, 형님들. 이 차량도 거의 뭐 장거리 위주로 타신 것 같습니다. 아, 길들이기가 너무 잘 돼가지고 진짜 매번 뭐 제가 뭐 주로 십팔 번처럼 내뱉는 어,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한데 신차급 <laughs> 필이 나요, 진짜로. 아, 좋습니다. 물론 제가 또 뭐 탱글탱글하지 않는 차는 뭐 시운전 자체를 하진 않지만, 아, 이 차는 외관도 외관이지만 속이, 아, 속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엔진 미션이 완전히 최상인 것 같습니다. 자, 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우리 어, 형님의 첫 인상을 보고요. 저는 위탁 어, 맡기러 오셨을 때, 아, 요거는 물건이다 라는 생각이 순간 딱 들었거든요. 자, 우리 형님이 너무 멋지신 분이고 좋으신 분이고 깔끔하신 분이고 멋쟁입니다. 그래서 바이크를 보는 순간, 아, 제대로 관리하셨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타보니까요, 역시나 역시입니다. 바이크는 완전히 툭툭툭 최상입니다. 바이크를 놓고 돌아가시는 우리 형수님의 뒷모습이 아직도 아른거리네요. 예, 형수님 좋은 주인 만날 겁니다 라고 하시던데, 예, 좋은 주인이 꼭 나타날 겁니다. 저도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자, 차량 상태 툭툭툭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형님의 맡겨주신, 위탁 맡겨주신 형님의 제가 얼굴을 보고, 어, 한, 뭐, 한동안 얘기를 좀 나눠, 나눴는데, 참, 우리 형님 양반이고, 사람도 조용조용 하시고, 그리고, 어, 스피드를 막 이렇게 내고 하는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차분하게 타는 스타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시운전을 해보니까, 아, 진짜 아끼면서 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만 팔천 킬로미터가 지금 넘었는데도, 오, 아직 신차 컨디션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정말 부드럽게 잘 탔고요. 외관을 이렇게 관리할 정도면은 얼마나 아끼면서 탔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 시운전 영상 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 사모님, 형수님이, 어, 이 형님을 모시러 왔거든요. 그 형님이 오토바이를 직접 타고 오셨기 때문에 집에 갈 때는 우리 지역이 좀 외곽 지역에 있기 때문에 또 버스가 없어요. 지하철도 없고. 그래서 형수님이 모시러 오셨는데, 형수님이 이 차를 어, 보시면서 아이고 애처롭게 아우, 시원섭섭하다면서 아쉬워하시더라고. 예. 그래서 좋은 주인 만날 거라면서 이렇게 하시는 그 뒷모습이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그 산 증인 아니겠어요? 저한테 직접 설명을 해 주시던데, 그 틈만 나면 나와서 닦는데요, 바이크를. <laughs> 자기, 자기한테는 관심이 없고 오토바이만 틈만 나와서 그냥 뭐 해주는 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정말 미친 듯이 관리를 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차, 뭐 엔진 미션 뭐 이런 것도 말할 것도 없이, 음, 바이크에 대한 애정과 정성이 확, 어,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차를 사셔야 돼요. 자, 비슷한 매물들 뭐 많이 있겠지만, 어, 저, 이런 바이크는 진짜 구하기 힘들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거보다 키로수가 뭐 만 킬로 작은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뭐 비슷한 가격대에 뭐 만 킬로, 만 오천 킬로 작은 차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음, 무엇보다 그 전차주가 어떻게 차를 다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겉만 번지를 해서 될 게 아닙니다. 속도 꾸준하게 아끼면서 관리를 한 그 차가 정말 오리지널 차 아니겠습니까? 그 차가 바로 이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판매 가격은요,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천팔백만 원. 얘보다 오십만 원, 백만 원 싼 것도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오십만 원, 백만 원 싸다고 해서 덜렁, 예, 구매하셨다가, 예, 큰 낭패 보시는 분들은 많았어요. 예, 세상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싸고 좋은 거는 없어요. 예, 싼 거, 어, 쫓아가시다가, 아, 결국 빠박이한테 전화 가지고, 하, 빠박이 말 들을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미 뭐 결정해버렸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어, 그만한 대가는 꼭 있습니다. 예, 비싸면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고요. 싼 거는 싼 만큼 이유가 있어요. 절대 그건 진리입니다. 그거를 벗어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자, 이천팔백이면은, 어, 이 이상의 값어치가 있어요, 이 차는. 근데 이천팔백이면 이 차에 정말 착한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십시오. 우리 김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스페셜 주행거리 이만 팔천오백구십 킬로미터 현재 달리고 있고요. 이만 오천오백에 삼 종 오일 싹 다 교체해 놨습니다. 튜닝비 천만 원 이상 들어가 있고, 자, 머플러는 에스엔에스 들어가 있는데 구변이 안 돼 있어요. 대신에 순정 머플러 드릴 겁니다. 그리고 순정 시트도 챙겨 드릴 거예요. 자, 최종 판매 가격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